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아니하고 능력이 한이 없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천지와 창, 어, 천지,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일정하게 이 우주를 그리고 이 지구의 모든 어, 봄, 여름, 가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천년 후, 어, 전이나 지금이나 해가 동일하게 그 빛을 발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해 주셨기 때문에. 자, 미국의 남부 농경사회로서 농업사회로 농업산업화로 발전시킨 사람이 있었어요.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 농업과학자 조지 워싱턴 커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조지 워싱턴 커버. 자, 이 사람은 목화밭의 흑인 노예로서 이렇게 태어나서 그렇게 그 농경사회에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목화밭이 벌레들이 찾아와가지고 목화밭이 싹 죽어버리니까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성장하면서 항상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지혜를 주옵소서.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지혜를 주세요.
예, 그러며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하루의 출발점을 항상 이렇게 기도하며 출발했어요. 그 후 해충 피해가 심해져 목화밭이 그렇게 피해를 입어서 모든 농민들이 가난하게 되어졌을 때에 그는 그때 땅콩을 심었어요. 땅콩. 땅콩을 심어가지고 땅콩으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기 시작했는데 삼백 가지, 땅콩으로 만든 삼백 가지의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발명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농경사회로 만들어버렸어요. 고구마도 심고 포도도 재배하면서 그 모든 일대가 막 아주 부유한 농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부의 농업혁명을 일으켜서 부유한 곳으로 만들었는데 한 번은 국회에 초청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국회의원들이 당신은 어떻게 해서 놀라운 그런 과학적인 발명을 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는 성경을 이렇게 들면서 성경을 들고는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아이디어가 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아니, 우리도 성경을 봤는데 그 아이디어가 성경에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이, 어, 커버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알았습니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나에게 지혜를 구하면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모든 발명을 나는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기 전에 광야에서 아말렉과 싸움을 싸웠어요. 그런데 모세가 팔을 들면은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팔이 아파서 내리면 이스라엘이 졌어요. 그때에 하나님은 그 해를 멈춰버렸어요. 천지를, 해를 딱 멈춰가지고 딱 정오에 대놔놓고는 아론과 홀이 모세의 팔을 갖다가 번쩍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힘이 빠질까 싶어서 두 사람이 옆에서 들었는데 하나님은 아말렉 족속을 멸하기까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천체를 갖다가 그냥 딱 움직이지 않도록 해놔놓고는 그 백성들을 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천체를 움직이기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신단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새로운 지혜를 주세요 하고 출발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는 모든 손대하는 일, 발걸음 닿는 곳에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세요. 다시 말해서 좋은 일이 생기고 우리 앞길을 막을 사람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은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천지를, 천지의 모든 이 천체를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멈추듯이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런 지혜로 우리는 승리해야 되겠죠. 이런 지혜로 우리는 이 사회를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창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힘 있는 사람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그리고 나도 이 땅에서 부유한 삶을 사는 힘 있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매일 출발할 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지혜를 주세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오늘도 나에게 지혜를
이렇게 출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새로운 지혜를 주세요. 어제도 주셨듯이 오늘도 새롭게 주세요. 기도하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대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심을 믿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도우심을 우리 친구들이 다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조지 워싱턴 커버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를 받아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위대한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